거기에 대한 분명한 대가와 성과가 따라오신 분들도 계실 것으로 보여집니다. 안녕하세요. 다원아씨입니다. 오늘은 어, 갑진년 하반기 뱀띠분들 운세가 어떤지 알아볼까 하는데요. 어, 뱀띠분들이 참 머리가 좋으신 분들이 많으시죠. 네, 네, 참머리도 좋고, 어, 또 사랑 관계에 있어서 그 친화력도 참 풍부하시고 말씀도 참 잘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. 이렇게 여러 사람들하고 어울리다 보니까 구설에 대한 건 피할 수가 없죠. 네, 이번 하반기 운에서는 어떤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보면 뱀띠들이 이번 하반기에 있어서 변화 변동이 참 많아, 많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. 음, 좋은 건 반, 나쁜 건 반. 어, 이렇게 굳이 표현을 하자고 하면 어, 나쁜 건, 나쁜 것과 좋은 게 약간 공존하는 그런 시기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음, 그러니까 약간, 그러니까 변화 변동이 이제 많다 보니까 뭐 직업적인 면에서 큰 변화가 많이 일어날 것 같고요. 그다음에 뭐 사람들과 어울리는 그런 시간들이 좀 많아지실 거예요. 거기서 나오는 구설. 그리고 어, 좀 건강 쪽에서도 안 좋으신 분들이 생길 것 같고, 어, 또 내가 그동안에 뭔가를 준비를 해왔거나, 어, 뭔가 노력해 왔던 게 있으시다고 하면 거기에 대한 분명한 대가와 성과가 따라오신 분들도 계실 것으로 보여집니다. 어, 그러니까 이번 하반기가 어찌 보면 뱀띠분들한테는 참 중요한 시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시기이시기도 하시니까, 그러니까 정신을 좀 똑바로 차리시고, 어, 본인이 하는 거에 최선을 다, 다해서 하셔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어, 이제 간략하게 좀 정리를 해보자면, 이제 금전운은요, 나쁘지 않아요. 금전운은 좋긴 하지만, 어, 들어오는 금전을 지키고 가자. 그 들어오는 금전을 지키지 못하고 어딘가에 투자를 하거나, 어, 투기성 있는 걸 하시다 보면 그게 손실로 이어질 수가 있으니, 들어오는 금전, 뭐 내가 가지고 있는 금전은 올 하반기는 지키고 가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그리고 애정운 쪽으로 둘러보면요, 애정운은 좋아요. 좋습니다. 솔로이신 분들, 어, 예쁜 사랑 키우실 수 있으시고, 결혼을 생각하시고 계신 분들 결혼하셔도 좋습니다. 그러나, 어, 사십 대, 한 육십 대 뱀띠분들, 사십 대, 육십 대 맞나? 어, 사십 대, 육십 대 뱀띠분들은 그러니까 뭐 부부 사이, 어, 연인과의 사이에서 조금 다툼의 수가 좀 많아, 많으신데 이 시기 잘 양보하시고 잘 넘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건강을 좀 둘러보면요. 어, 그러니까 좀 연세 있으신 분들은 그, 그 평상시에 가지고 있는 질병 그런 거가 그렇게 문제는 되지 않지만 그런 부분에서 조금 탈이 날 수 있고, 어, 이십 대 신사생 젊은 친구죠. 이 친구들이 나이는 젊긴 하지만 건강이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지 않으니까 건강 쪽으로 특히, 어, 주의하시고 좀 관리를 좀 하셔야 될 것 같고, 약간 사고수도 있으니까 그런 사고수 좀 조심하시, 하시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직장의 운을 보면요, 어, 직장을 다니시거나 뭐 내 개인 사업을 하시거나 영업을 하시거나 다 마찬가지신데요. 조금 돋보이는 시기, 내가 조금 사람들한테 조금 더 보, 그러니까 잘 보여지는 그런 모습들을, 좋은 모습들을, 노력하는 모습들을 보여주시면 거기에 대한 대가, 성과가 따라오실 것 같은데요. 어, 뭐 직장을 다니신다고 하면, 어, 윗사람들의 인정, 내가 하는 뭔가 프로젝트가 있다면 그 프로젝트에 대한 성과, 그리고 거기에 대한 뭐 인센티브나 그런 게 나올 거고요. 어, 뭐 개인 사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내가 움직이는 것만큼 네, 금전도 따라오고 결과도 좋게 나타나니까 그런 면에서는, 어, 좀 좋을 것으로 보여지고요. 음, 그리고, 어, 뭔가 시험이나 그러니까 뭔 자격증 아니면 어디 무슨 이직을 하신다거나 어디 취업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, 내 합격은 좋으니까 시도해 보시고요. 어, 뭐 새로운 거 내가 도전하고 싶다. 그것도 괜찮아요. 그러니까 내가 그러니까 노력에 의해서에 대한 대가는 있지만 그냥 막연한, 어, 뭔가를 바라는, 그냥 알아서 떨어지는 건 없으니까 노력을 꼭 해보시기 바랄게요. 그리고 또 하나, 음, 결혼을 하셨지만 아직 자녀가 없으신 분들 계시잖아요. 네, 이번 하반기에 잘 노력하시면 예쁜 아기도 얻으실 수 있을 것으로 <laughs> 보여집니다.
그리고, 어, 또 삼십 대, 삼십 대 기사생분들, 이분들은 어, 말과 행동을 좀 조심하고 넘어갔으면 좋겠어요. 그 말로 인해서, 행동 하나로 인해서 구설과 관재가 따라들 수 있어요. 잘못 엮이면 정말 좀 크게, 일이 크게 될 수 있으니, 어, 내가 말한 것과 행동하는 것 좀 조심하시고, 내가 낄 때 끼고 빠질 때 빠-, 잘 빠져야 되는, 좀 하나하나 행동 하나하나 말 하나하나 다 신경을 쓰셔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어, 지금까지 갑진년 하반기, 어, 뱀띠분들 운세에 대해 말씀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. 어, 세세한 거는 나이대별로 그 월별 영상이 올라가니까 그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. 아무쪼록 뱀띠분들 되게 힘들게 오신 분들도 많으신데, 어, 정말 하루하루가 행복한 하반기가 되시길 다원아씨가 빌어봅니다. 모두, 어, 곧 지금 날씨가 많이 더워졌잖아요. 건강 조심하시고, 어, 아무 탈 없게 좋은 하반기 될 수 있도록 네, 빌어보겠습니다. 다원아씨였습니다.